네, CJB 모닝와이드 이번에는 최혜은 리포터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떤 소식 준비하셨어요?
네, 30도를 넘나드는 숨막히는 더위. 아, 올여름은 얼마나 더우려고 그래 이 소리가 요즘 절로 나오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이번 여름 잘 버티려면 먹는 게 중요하잖아요. 이번 여름을 버티게 해줄 더 보양식보다도 더 달달하고 더 건강한 과일들을 제가 만나고 왔는데요. 화면으로 함께 보실까요? 뜨거운 여름 햇살을 가득 품어 더욱 달콤한 맛. 보기만 해도 침이 고이는 여름 제철 과일이 왔습니다. 더위도 쫓고 입맛도 살리고 싶다면 지금 아니면 맛볼 수 없는 여름 과일 향연에 한번 빠져보시죠. 여름이 시작되는 문턱, 벌써부터 더위에 지치셨나요? 그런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에 활력을 되찾아줄 보랏빛 향연이 가득합니다.
와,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이 초록망에서 뭘 열심히 줍고 계시는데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예, 예. 아, 지금 오디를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지금이 오디 수확철이구나. 그러면 지금 한창 바쁘시겠어요.
이게 오디 수확이 한 5월 말서부터 7월 초까지 하는데 지금 이제 첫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웰빙 시대를 맞아 떠오르는 블랙 푸드 중 하나인 오디가 뽕나무 열매인 건 다들 알고 계시겠죠? 과거 뽕나무는 양잠을 위해 재배했다고 하지만 오늘날에는 오디를 생산하기 위해 키운다고 할 정도인데요. 그런데 아무리 봐도 우리가 농장에서 흔히 봐오던 수확 모습은 아닙니다.
그러네요.
저희 농장에서는 이 전 농장에다 오디 수확망을 설치를 해가지고 오디를 흔들어요. 나무를 흔들면은 익은 오디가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이 오디는 씻어 먹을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이 망을 설치하면 저 흙이라든가 이물질 같은 게 붙지 않아 가지고 아주 위생적이고 참 작업하기가 참 편리합니다.
수확기가 찾아오기 전 수확망을 설치하는 것 또한 힘들고 손이 많이 가지만 오디를 위생적으로 수확할 수 있고 낙과 손실도 줄일 수 있어 효과적이라고 하는데요. 나무를 살짝 흔들었을 뿐인데 검은색 영롱한 보석들이 한가득입니다.
와, 이거 큰 거 봐. 제 손가락만 해요. 오.
먹기 좋게 익은 오디.
아니, 달달하면서 부드러우면서 그 알알이 혀에 딱 닿는 느낌도 너무 좋고 맛도 좋고 막 기운이 벌컥벌컥 나는 것 같은데요.
아, 네네. 이 오디는 우리 농장에서 가장 먼저 수확하는 수원뽕이라는 품종인데요. 이게 당도도 좋지만서도 알이 과가 커가지고 소비자분들이 많이 찾고 있는 그런 품종이랍니다.
오.
이 달달한 오디가 떨어질 때까지 기다릴 순 없는 법. 장대로 나무를 살짝 흔들면 초록 수확망에 살포시 안착하는데요.
이야, 어렵지 않네요.
와, 이게 진짜 손만 톡톡 갖다 대는 건데도 어디 비가 내리네요, 비가. 와, 이게 얼마나 잘 익었길래 이러는 거야? 오!
신이 내린 열매라 불리는 오디는 풍부한 영양 덕에 검은 산삼이라는 별명도 얻었는데요. 여기에 진천에서 자라 최고의 품질까지 자랑합니다.
이 보기만 해도 오디 너무 영롱한 게 예쁜데요. 이 진천 오디 자랑 좀 해주세요.
예, 여기는 공기도 맑고 물도 좋고 인심도 좋고 여기 주위에 민가가 없어서 아주 좋아요.
오.
오디가 그래서 그냥 씻지 않고 먹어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오, 그리고 또 여기 GAP 인증도 받았다면서요, 농장이.
예, GF 인증도 받고 이 풀을 우리는 제초제 뭐 약을 하나도 안 쓰고 예초기로다가 다 승용 예초기로 다 깎아요. 그래서 이게 거름을 하죠, 그걸로. 네, 그래서 그런 순환용법을 사용하고요. 여러 가지로 몸이 안 좋으신 분들 오셔서 요 공기가 좋으니까 예약하고 가시고 그래요.
그러면 진짜 믿고 먹을 수 있는 오디인 거네요?
그렇죠. 예, 예, 예.
어떻게 이 어여쁜 열매들을 먹지 않고 그냥 지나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오디 수확철이 시작되면 쏜살같이 농장을 찾는다는 소비자들.
예.
한번 맛 좀 한번 보세요.
예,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어때요? 좋죠?
네, 달고.
예.
한 번 맛보면 단골이 될 수밖에 없는 달달한 매력의 오디.
아, 어머니 여기 몇 년째 단골이라고 들었어요. 이렇게 오디 매년 찾으시는 이유가 있다면요?
네. 먹으니까 몸도 좋더라고요. 그리고 냉동은 저장해 놨던 거를 먹으면 갈아서 주스로도 먹을 수 있고 그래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6월 달에는 항상 여기를 기다려요.
그럼 오늘은 얼마 정도 사가실 거예요?
한 10kg 사가지고 가서 지인들도 좀 맛 좀 보이면 다음에 또 오실 것 같아요.
10kg? 네네.
그냥 생과로 즐겨도 좋지만 오디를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방법 살짝 공개할게요.
와, 잼 보이세요, 잼? 이거 어머니 직접 만드신 거예요?
예. 오디 잼은 참 귀해요.
와.
오디 샌드위치 한 입, 오디 화채 한 입. 와, 더위가 정말 싹 가시더라고요.
부럽습니다.
아, 지금 생각하니까 또 배고프네요.
<laughs> 네.
여름 과일의 황제 오디, 올해는 농부의 땀과 정성으로 더욱 맛있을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우리 오디가 맛있게 익어가고 있는데 6월 20일부터 수확 체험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저희 오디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6월의 따스함을 따라간 곳은 청주시 문의면 마동리. 바람을 타고 달달한 향기가 제 코끝에 스치는데요. 이번에 만날 여름 과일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달달한 향기가 느껴지는 과일이라. 뭘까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열심히 작업 중이신데 이 조그맣고 동그란 건 뭐예요? 약간 앵두 같아 보이기도 하고.
아, 앵두는 아니고 이것이 우리나라 국산 체리예요.
아, 이게 체리예요? 아니, 우리나라에서도 체리가 열려요?
예. 예, 우리나라에서도 체리가 지금 재배가 많이 늘어가지고 재배 농가가 제법 있어요.
수줍은 듯 붉은 빛깔, 탐스런 자태를 뽐내는 체리를 미국이 아닌 문의면 마동리에서 만날 수 있다니! 무려 이곳 농장에서는 지금으로부터 13년 전 체리 재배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아니, 근데 우리가 보통 체리라고 생각하면 머리에 떠올리는 그 빨간 체리가 아니고 여기는 색깔이 조금 다르네요.
네, 선홍색인데 투명하죠. 투명하면서 이렇게 맑은 색깔인데 일반적으로 수입산 체리, 빙체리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것은 검붉은 색깔, 서양계 체리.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알아주는 게 뭐냐면 좌등금이라고.
좌등금.
네, 얘가 좌등금이에요. 일반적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빙체리만 생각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거 안 익은 걸 따네요 하는데 이게 익은 거예요. 예.
크기는 조금 작지만 과즙이 많고 당도가 높은 것이 특징인 국산 체리. 이 또한 6월 한 달만 맛볼 수 있는 귀한 여름 과일인데요. 과일계의 다이아몬드라는 별명이 괜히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이 마동리가 국산 체리를 키우기에 좀 어떤 점에서 장점이 있나요?
낮에는 이렇게 풍부한 일조량이 있고 밤이 되면 또 굉장히 서늘하거든요. 이런 큰 일교차에서 체리가 가진 그 고유의 깊은 맛이 나오거든요. 예전에는 배를 재배했었는데 이쪽 과일이 상당히 맛있다라고 청주 지역에서는 이미 소문이 나 있었어요.
빨갛고 앙증맞게 생긴 것이 보면 볼수록 예쁜 체리의 달콤한 유혹. 저 또한 속절없이 그 유혹에 빠지고야 말았는데요.
이제 먹어볼 타이밍이죠? 네.
그렇죠.
<laughs> 맛이 어떨까요?
와, 이게 어떤 맛이냐면요. 약간 자두 맛도 나면서 앵두 맛도 나면서 그 새콤달콤함이 있는데 이 체리의 매력은 이 식감이네요. 이게 쫄깃쫄깃해요. 와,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우리 아저씨가 늘 얘기하는 게 있어요.
뭐요?
체리는 딱 세 종류가 있대요.
네.
첫 번째, 톰과 체리.
톰과 체리, 톰과 체리, 톰과 체리.
아, 유머가, 네.
두 번째, 로얄 체리.
<laughs>
로얄 체리. 세 번째는요?
셋째, 마동리 체리.
아, 여기 있는 이
어우, 잘 살리십니다.
그럼요, 이
마동리 체리.
네.
체리.
네.
그 중에서도 제일은 이 마동리
<laughs> 체리가 중요한 것 같아요.
마동리
네.
체리.
체리. <laughs> 최고죠?
너무 맛있다.
아, 그리고 때마침 저를 위한 이 체리 간식이 준비됐는데요. 체리 하나 올렸을 뿐인데 이렇게 먹음직스러우면 반칙 아닌가요?
아, 정말요.
요거 보니까 지금 까나페죠?
예, 까나페.
오, 체리로 까나페 만들 생각은 못 해봤는데요?
체리 까나페인데요. 여기 위에다가 체리를 얹고 그 감자 갈고 또 오이 더우니까 오이도 넣고 이렇게 해놨거든요. 한번 드셔보세요.
일단 보기에 너무 예쁘네요. 맛 좀 볼게요.
입이 크시네요. <laughs>
입안이 행복하더라고요.
네.
아, 요게 이 새콤달콤한 맛이랑 감자의 부드러운 맛이랑 거기다 깻잎의 향이 의외로 잘 어울리네요. 이 삼박자가. 요거는 또 뭔가요, 지금?
이거는 체리 청인데요.
네.
작년에 남은 청에 올해 수확한 체리를 동동 띄워봤어요.
네, 동동 띄운 체리까지 한번.
네.
자, 짠 한번 할까요? 짠!
건배.
정말 진하게 타주셨더라고요.
와, 와, 진짜 진하다.
뭔가 달콤하고 시원하겠어요. 네.
네.
진짜 진해요. 오, 더울 때 이 당 떨어졌을 때 요거 한 모금이면 당이 막 불끈불끈 올라올 것 같은데요?
저희도 체리 수확하다가 더워가지고 내려오잖아요. 그러면은 요거 체리청 한 잔 쭉 마시면은 원기 회복이 돼서 체리를 금방 더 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잘 익은 체리에서 퍼지는 싱그러운 향기에 괜스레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빨간 다이아몬드 체리, 그냥 먹어도 어떻게 먹어도 맛있는 건 불변의 진리입니다.
무더운 여름, 달콤한 여름 과일의 유혹에 빠져보세요.
여름을 더욱 시원하게 만들어줄 제철 과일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무더위로 지칠 몸과 마음, 맛도 영양도 두 배인 새콤달콤 여름 과일로 활력을 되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정말 지금이 딱 제철입니다. 지금 아니면 즐길 수 없는, 또 6월 아니면 즐길 수 없는 과일이라서 더 매력적인 것
네.
네, 맞습니다.
같아요.
올해로 오디 재배 12년 차인 유병열 대표는 퇴직 후에 어떤 작물을 키울까 고민하면서 전국 8도를 돌았다고 해요. 그러다가 6월 한 달에만 만날 수 있는 오디의 매력에 빠져서 망설임 없이 오디 작물을 선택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또 이 체리 같은 경우에는요, 사실 중부권에서는 키우기가 꽤 까다로운 작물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숱한 실패도 겪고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결국에 이렇게 맛있는 오디를 우리가 이곳에서도 만날 수 있게 된 거죠.
네. 근데 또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수학 체험 이것도 가능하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오디 같은 경우에는 6월 20일부터 이제 체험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체리는 바로 오늘부터 수확 체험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도 한 해 농사의 풍요로움을 입안에 바로 따서 넣을 수 있는 이 농부 체험 한번 꼭 한번 해보시기 추천드릴게요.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네. 오늘 만나본 오디와 체리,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합니다. 이 두 가지 과일이라면 불볕더위도 거뜬하지 않을까 싶네요.